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바써TV 김윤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에는 소망하는 모든 일들이 성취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한국에 온 지 벌써 3년이 됐습니다. 한국에 와서 보니까 과거에 공중파 3사 방송, 즉 MBC, KBS, SBS에서 했던 많은 코미디 프로들이 없어져서 서운하더군요. 그런데 제가 사무실이 여의도거든요. 여의도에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당 그 사이에 있습니다. 연일 데모가 끊이지 않더군요. 그래서 영역을 들여다봤더니 정치인들이 코미디를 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국민들한테 많은 웃음을 주더군요. 양당이, 거대 양당이 대립해서 항상 협치는 사라지고 없고 대립과 갈등으로 국민들한테 싸움과 웃음을 선사하고 있었습니다. 정치에서 승자 독식주의가 낳은 산물입니다. 정치가 개편돼서 국민들한테 더 나은 내일을 약속하기를 우리가 소망해 봅니다. 대통령까지 나서서 영국에 가서 웃겼고 미국에 가서 웃겼고 최근에는 UAE 가서 이란은 적이라고 또 국민들한테 걱정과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저는 과거에 칭찬운동을 오래 했습니다. 감히 제안드리고 싶은 게 이제 허물을 좀 덮어주고 상대의 장점을 적극적으로 칭찬하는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상대의 좋은 점, 덕담, 그리고 장점을 알려주고 치하하는 것이 칭찬 아니겠습니까? 칭찬하면 업무 효율도 높아지고 더 일도 잘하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상대에게서 뛰어난 무언가를 찾아내는 것은 바로 관심이고 사랑입니다. 그래서 칭찬이 좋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올해 해바써TV를 통하여 칭찬운동을 전개해 나갈 생각입니다. 칭찬 5계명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칭찬할 일이 있으면 즉각 하라.
보이는 데서도 바로 느끼는 대로 칭찬해 주는 것이 칭찬의 가장 중요한 대목입니다. 또 잘한 점, 칭찬한 점은 구체적으로 하자는 것이죠. 그래야 상대가 얼른 알아듣고 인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칭찬은 공개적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것이 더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칭찬할 때에도 열정을 다해서 칭찬하는 것이 맞습니다. 스킨십도 하고 선물도 주고 자기의 정말 진정 어린 감정을 전달하는 것이 칭찬이기 때문입니다. 아울러서 칭찬은 자기 스스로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금년에는 본인들도 스스로 칭찬을 해보십시오. 양팔을 꽉 껴안고 수고했다고 다독거려 보십시오. 그러면 본인 스스로 긍정 마인드도 생기고 자기 스스로 만족감도 생기고 잘할 수 있다는 의지도 생기기 때문입니다. 금년 한 해 여러분 서로 서로 칭찬하는 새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